우리도 그렇게 했는데 뭐.
자, 이제 파티해야지.
파티?
응.
하연이가 노래할 거야?
아니!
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야지, 주영이.
여기.
주영이가 오늘 첫 번째 생일이니까 누나가.
이게, 이게, 이게 고래불,
어.
이건 살짝 촛불을
고래불 해줘.
예쁘다.
만져야 돼.
예쁘다.
와.
거기 어디예요? 거기는 영덕.
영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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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래.
다 경상도구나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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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경북 영덕.
오, 이쁘다.
고래 불러서.
이건 뭐지? 그 뭐냐?
어우, 구슬이야, 구슬.
촛불 있다, 촛불.
이게 고, 밤, 밤에 보, 밤에
자, 이쁘다, 이뻐.
<laughs> 와,
보면, 고,
우와.
너무 예쁘다.
촛불.
밤에 보면 뭐,
그거 엄마 꽂아야지. 명패 그거 명, 뭐야 그거.
촛불, 촛불.
그 이름표 누가 가져갔어?
어,
어.
여기 있어.
이거 글자 만지면 녹아버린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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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거 아빠가 잘 초콜릿만 만지래요.
어, 아빠 줘, 아빠.
어, 올리래요?
네, 여기랑 어디 탁 꽂으래요.
어, 사진 찍어야 되겠네.
이쪽에 꽂아?
그럼.
저기 카메라 이쪽에
꽂으라고요?
응.
나오니까
초콜릿 맛.
당신 줘, 카메라 줘.
초콜릿.
눕히라고요?
어디 있어?
아니 아니 아니
아니 이렇게?
나는 또
꽂으라고. 딱 아니 저기 잘 보이게.
이렇게? 이렇게? 이렇게?
화면 잘 나오게.
그러니까 여기다
저 카메, 화면에.
카메라 아니 저쪽으로. 글자가 안 보이잖아.
아니, 일단 꽂고서 돌리면 돼.
꺾어서 돌리면 되지.
응.
그냥 더 꽂아, 일단. 꺾어서 밑에 거 돌리면 되지.
그래? 이주영 글자가 잘 안 보여.
아유.
됐다. <laughs>
조용사랑.
자, 기도합시다.
우리 기도하자. 주영이 이리 와.
하나님, 이,
주영이.
기도하자, 주영아.
이렇게 또 좋은 날 우리 모이게
난 어디 앉아?
첫돌 축하해요.
하시고 감사드립니다. 우리 이주영이가 작년에 태어나서 일 년 된 날입니다. 하나님, 지금까지도 잘 지켜주셨듯이 남은 삶도 책임져 주옵소서.
아멘.
아멘.
걸음걸음마다 주님 역사하셨고 하는 일들마다 주님 손길이 더해지게 하옵소서.
아멘.
아버지, 오늘 모임을 통하여서 가족들도 사랑하게 하시고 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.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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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 꼽아야지, 초. 양,
와, 초, 초, 초.
아니,
한 개.
누가 꽂으려고?
딸랑 한 개네.
어, 하나, 내가 하나 달라고 그랬어.
<laughs> 어, 하나지.
어, 하나면 한 살이니까.
한 살이야.
예쁘게 꽂아, 예쁘게. 일어나서.
음, 이거 넣어야 돼.
가운데다가. 아니, 가운데다가. 어, 앞, 앞에다 꽂아. 에이, 뜨거, 뜨거.
오, 비.
아, 뜨?
주영이 뜨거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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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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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어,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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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
아버지 일로 오면 돼. 아버지한테 와야지.
안 돼!
바람 분다.
어, 선풍기, 선풍기.
선풍기를 저쪽으로 돌려.
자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. 누가 잘 부르나 봐야지.
생일 축하합니다.
시, 자, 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주영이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주영이 생일 축하합니다. 우, 너희들이 부-, 하연이가 불었어.
아니야.
벌써 불었네?
벌써 불었네?
끝났네?
잘했어요.
그거 저 공책 속에
감사합니다.
네, 공책.
같이 불어야지, 하연아.
그럼 그, 그거 네가 부는 거 아니야.
엄마, 나 이거
주인공이 부는 거야.
그러니까 한 번 더 해야 되겠다.
어, 어.
자, 이거 이거 저기 뭐 얼마 안 남았는데 주영이 옷이나 사주고 텐트 살 생각하지 마라 금년에는.
감사합니다.
어?
알겠습니다.
텐트 사 달라고 하지 말고.
감사합니다.
하연아, 이거 초 애기가
음.
옛, 옛날처럼 뭐
불어야 되는 건데.
애기가 불 수 있나?
반지 해주는 시대도 아니고.
그치?
네.
어, 하지 마.
어, 그래도 올해는
어뚜.
아, 뜨? 아, 뜨?
감사합니다.
아, 뜨?
주영이 옷이나 또 사야지.
응.
자, 됐어 이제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유, 예뻐라 우리 주영이.
자, 케이크 잘라서 먹자.
아유, 잘 컸네.
젓갈은 다 먹었나?
젓갈 아직 잔뜩 있어요.
있어요. 응.
잔뜩 있어.
우리 저번에 군산 또 갔다 왔잖아.
또 갔다 왔어?
근데 가는 날이 주일이라 주일날은 또 아, 아, 안 해.
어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이따가. 지금 이거는 먹는 밥부터 먹어야 돼, 우리.
주일날은 안 하더라고. 저쪽에다 갖다 놔.
밥부터
주,
응, 밥 먼저
먹어야 돼.
주영이 손 안 닿는 데다 올려놔.
먹고.
예쁘다, 케이크.
응.
밥을, 예.
자, 이건 누구 밥이야?
땅.
일로 와봐. 밥을 조금 너무 많아. 우리 되게 많이 먹고 왔어야 돼.
매운탕도 없어? 매운탕도 안 했어?
매운탕이 아니고 그거 해 끓였잖아요, 찌개.
된장.
아니, 내가
안 했어요.
엄마, 케이크 먹을 수 있어.
어, 케이크 먹을 거야.
아니, 왜 뭐 파하고 잔뜩 팽이하고 사오라 그러더니 뭐 아무것도 안 했어.
매운탕이 아니고 이거 했어요.
이거 된장찌개를 좀 더 놔, 여기다.
나 수저 어딨어?
너 덜어 먹게. 야, 여기다 놔, 여기다, 여기다.
더 수저 없어, 하연아?
응.
자기 수저 하나. 하연이.
된장찌개 말아먹고 싶다.
이거
어, 말아줄게.
음.
나도 말아먹고 싶다.
국, 국자를 줘, 국자.
저,
냠냠냠.
자,
자, 국자를 줘.
매운 거 아니야.
이렇게 좀 숟가락.
조금 매울 거야.
아, 매운 거 아니야.
두부 넣어줘, 전화. 두부 하나.
매운.